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시편 육 편입니다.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우리 함께 보시겠습니다. 우리 시편 육 편 일 절에서 십 절까지 <clears throat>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육 편의 말씀을 우리 한 절씩 나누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아멘. 예, 우리가 시편 육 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시편 육 편은 우리가 방금 읽은 바와 같이 매우 깊은 고통과 번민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다윗의 찬양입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다윗의 인생은 승리의, 승리와 영광도 있었지만 그보다 더 많은 고통과 슬픔으로 채워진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도 기쁨과 찬송의 시보다 눈물과 애통의 시가 더 많습니다. 전체 시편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이제 슬픔의 시, 애통의 시라고 이렇게 불립니다. 우리가 읽은 본문 이 시편 육 편은 이 다윗이 무엇 때문에 이렇게 고통하고 슬퍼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하게 밝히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다윗은 심한 고통과 슬픔, 그의 육체와 영혼에 아주 심각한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은 분명합니다. 어, 고통과 슬픔이 반복되고 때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으로 몸, 몸부림쳐야 하는 그런 때가 너무 많았던 것이 다윗의 삶이었고, 여러분, 그리고 또 우리의 삶이기도 하지요. 고통과 슬픔이 반복되고 이유를 알 수 없는 고통이 덮쳐오고 그때마다 왜 이런 고통이 오는지 하나님께 질문하고 회의하고 또다시 부르짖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며 또 다윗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편 육 편은 그저 다윗의 노래, 옛날 옛적의 다윗의 시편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그런 기도요 또 찬양이요 시편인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분노의 책망과 진노의 징계를 자신에게 내리지 말아달라라고 간절히 간구합니다. 그게 이제 일 절과 이 절에 나오지요. 그가 이미 많이 수척하였고 그의 뼈가 떨리는 그런 육체의 고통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다윗이 겪고 있는 육체의 고통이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책망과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주의 깊은 이해가 필요합니다. 어, 다윗이 겪는 이 고통은 하나님의 책망이다. 지금 본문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지요. 그런데 이것을 우리가 자칫 잘못 이해하게 되면 모든 육체의 고통이 하나님의 징계의 결과다라는 그런 오해를 우리가 자칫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기만 걸려도 이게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어디가 다쳐도 이건 하나님께서 내 죄를, 내 죄에 대해서 벌하시는 것이다. 이런 오해를 우리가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작은 오해이지만 이 오해가 심각해지면 이제 이단에 빠지게 됩니다. 이단 중에 이제 베레아라고 있죠. 저쪽 구로 쪽에 성락교회, 거기가 이제 귀신론이죠. 그 귀신론의 핵심이 뭡니까? 뭐든지 귀신 탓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그 사람들을 논리에 따르면 저는 눈 나쁜 귀신이 붙은 거고, 실제로 그렇게 가르칩니다. 감기에 걸려도 감기 귀신이 붙은 거고, 뭐 이렇게 가르쳐요. 그러니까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안 좋은 일들, 나쁜 일들을 전부 다 어떤 영적인 원인 혹은 하나님의 징계, 죄로 연결시키게 되면 하나님의 섭리를 잘못 이해하는 그런 심각한 오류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모든 육체의 고통의 직접적인 원인이 죄인 것은 아닙니다. 이건 우리가 이제 분명히 확인해야 되죠. 물론 모든 고통과 괴로움, 특별히 이 죽음의 배후에는 죄라는 근본적인 원인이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가면서 겪게 되는 수많은 고통과 괴로움, 특히 육체의 질병은 죄라는 근원적인 원인 외에도 무수히 많은 원인들이 우리 안에 고통을 일으킵니다. 심지어는 그 이유와 원인을 알 수 없는 일들도 일어난다라는 것이죠. 왜 감기에 걸려요? 감기 귀신이 역사했거나 혹은 내가 하나님께 죄를 지어서 벌을 받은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언제 감기 걸립니까? 추운 날 옷 벗고 다니면 감기 걸리고, 추운 날 손발 깨끗이 안 씻으면 감기에 걸리는 것이죠. 손발을 씻기 싫어하는, 더러움을 <laughs> 좋아하고 깨끗함을 싫어하는 근원적인 죄의 원인을 쫓아간다면 그것이 죄라고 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자 하는 죄의 원인, 근본적인 원인을 쫓아간다면 그 고통의 원인의 원인이 죄인 것이 드러나죠. 그러나 현상적인 원인들, 실제로 우리가 감기에 걸리고 몸이 아프고 병에 걸리는 그런 원인들은 수도 없이 많은 원인들이 있고, 심지어는 그 이유와 원인조차도 우리가 찾을 수 없을 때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겪는 육체의 고통을 모두가 다 하나님의 어떤 심판의 결과로 보게 되면 더 큰, 이제 방금 말씀드린 것보다 더 큰 잘못된 오해, 잘못된 이해를 하게 됩니다. 만약에 그렇게 우리가 믿게 되면 성경을 해석할 수가 없게 돼요. 결정적으로 욥이 당한 고통을 해석할 수가 없게 됩니다. 욥은 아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끔찍한 고통을 당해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어땠습니까, 여러분? 바울은 평생을 육체의 가시로 인하여서 고통해야 했습니다. 성경을 보면 의인이 고통을 당하거나 어떨 때는 하나님이 그 고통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거나 그런 일들이 성경에 무수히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이유나 원인을 찾아볼 수 없는 고통이 경건한 신자에게 닥칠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을 볼 때에도 내가 겪는 모든 고통은 나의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다, 그렇게 이해하는 그런 아주 단순한 이해는 우리가 좀 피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한 사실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육체의 죄악은 반드시 육체의 고통으로 연결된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고통이 죄에서 온 것은 아니지만 모든 죄는 고통을 낳습니다. 여러분, 죄는 몸과 마음을 반드시 상하게 합니다. 우리가 죄라고 여기는 많은 것들 중에 마지막까지 우리의 몸과 마음에 유익을 주는 것이 여러분 과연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쾌락, 탐욕, 분노, 시기, 무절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죄를 범하는 그 모든 죄의 모습들은 그 어떤 것도 우리의 몸과 마음에 유익을 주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에서의 다윗 역시 그것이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지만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을 받을 죄가 그에게 있었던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하여서 육체의 고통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보면 다윗이 말하고 있는 고통, 다윗이 말하고 있는 그 괴로움이 육체의 고통에만 그치지 않고 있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오히려 육체의 고통보다 영혼의 고통, 영혼의 아픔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했습니다. 오늘 본문이 무슨 죄 때문인지는 알 수 없지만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본 다윗의 인생 가운데 참 많은 죄가 있었습니다. 사람도 많이 죽였고요. 또 우리도 우리가 알고 있는 간음의 죄도 있었고요. 그 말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는 일도 있었고요. 수많은 죄가 그에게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것, 그는, 그는 자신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 거스른 죄를 범한 적도 있었고, 또 팔 절과 십 절에 나오는 원수들의 유혹으로 그가 범죄했을 때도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그 원인이 무엇이든 다윗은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고 그 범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징계와 책망을 받았으며 그 진노로 말미암아 육체와 영혼이 심한 고통 가운데 빠진 것입니다. 다윗이 지금 애통해하고 있는, 다윗이 이 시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치료해달라고 하는 그 고통의 본질은 여러분, 그래서 육체의 괴로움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육체의 괴로움 혹은 마음의 번민을 놓고 하나님께 치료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의 관심은 육체보다 영혼에 더 집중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탄식하며 밤마다 눈물로 침상을 띄우고 요를 적시며 근심으로 인하여서 눈이 쇠허여지고 어두워진 이 모든 일의 본질은 바로 죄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지금 죄의 강력한 영향력 앞에 자신 안에 있고 자신을 유혹하고 자신이 저지른 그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자신의 영혼을 쏟아내며 애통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겪고 있는 육체의 고통은 자기가 저지른 죄를 깨닫게 하는 하나님의 도구였던 것이지요. 그 육체의 고통으로 말미암아, 그 육체의 괴로움으로 말미암아 자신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저지른 그 죄의 끔찍함을, 그 죄의 고통을 지금 다윗은 온 몸과 마음으로 깨닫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관심은 육체가 아닌 그 영혼에 더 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장 큰 슬픔과 애통함은 여러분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무엇으로 인하여서 가장 슬퍼하십니까? 여러분, 혹시 우리는 우리의 죄의 문제에 대해서 혹시 둔감해져 있지는 않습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죄의 문제에 대해서는 둔감해지고, 죄에 대해서 애통하기보다는 죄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죄에 대해서 눈물로 회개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변명하는 그 죄에 대한 둔감함이 혹시 우리 안에 자리 잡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다윗은 하나님 앞에 굉장히 민감했습니다. 그 영혼이, 그 영혼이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견딜 수 없는 그 애통함을 다윗은 쏟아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체의 고통도 매우 민감하게 다루어야 하며 주 앞에 기도해야 할 제목입니다. 우리는 육체의 치료를 위하여서, 육체의 평안을 위하여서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육체의 건강과 고통에 쏟는 관심만큼 우리의 영혼의 건강에 대해서도 여러분 관심을 가지고 계십니까? 우리가 육체의 건강을 위하여서는 운동도 하고 좋은 것도 먹고 환경도 살핍니다. 그런데 우리의 영혼의 건강을 위하여서는, 우리의 영적 환경에 대해서는 여러분 얼마나 신경을 쓰고 계십니까? 육체의 건강을 위하여 신경 쓰는 것만큼 영혼의 건강을 위하여서 주의 말씀을 꾸준히 섭취하며 영혼의 평안함을 위하여서 주 앞에 늘 기도하며 내 영혼이 주 안에서 강건하기 위해서 죄와 유혹에 맞서 싸우는 그 믿음의 싸움에 여러분 얼마나 많은 시간과 노력과 정성을 여러분 기울이고 계십니까? 육체의 상처에 민감하게 반응하듯이 죄로 인하여 생긴 영혼의 상처에 민감히 반응하며 속히 회복하기 위하여 그 애쓰는 그 애씀이 여러분, 예, 여러분에게 얼마나 또 어느 정도로 거기에 민감하게 여러분 반응하고 계십니까? 어, 다윗은 육체의 고통과 괴로움에서 이 시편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그가 다다른 결론, 그가 궁극적으로 만나게 되는 고통의 원인, 그가 모든 것을 다하여 애통하며 관심을 쏟으며 하나님께 회복의 은혜를 간구하는 것은 영혼의 문제였습니다. 곧 죄의 문제였습니다. 죄로부터 자유하게 되며 죄를 이기며 죄를 극복하는 그 영혼의 치유, 그 문제에 다윗은 모든 것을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애통해하며 자신의 영혼의 문제, 죄의 문제를 끄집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죄의 고통과 슬픔을 하나님 앞에 내어놓고 결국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사랑을 간절히 구하며 구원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육체의 질병을 치료해달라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응답해 주실 때에, 하나님께서 다윗 자신에게 회복과 치료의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에 악을 행하는 무리가 떠나가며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물러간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이 어울려 함께 범죄하였던 그 모든 죄의 무리가 떠나가는 것이며 자신을 죄의 유혹에 빠뜨려 영혼을 피폐하게 하였던 그 원수들이 물러간다라고 고백합니다.
자신을 괴롭히던 죄의 세력이, 죄의 권세가 물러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이 경험한 회복과 치료, 구원의 은혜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죄를 이기는 것이, 죄의 세력을 극복하는 것이 참된 회복이요 참된 치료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참된 은혜인 것이며 그것이 우리의 영혼을 강건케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떠십니까? 그런 어떤 회개의 은혜, 회개의 경험, 혹은 죄에 대해 맞서 싸웠던 그런 경험들 혹시 여러분 있으십니까? 저는 어, 죄송한, 죄송한 말씀이죠. 저는 참 부끄럽게도 신학교 가서야 저는 그러한 경험을 했습니다. 그 이전까지는 죄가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 잘 몰랐던 것 같아요. 제가 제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이었는지도 사실은 잘 몰랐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제 신학교 일 학년 때 수업 시간에 강의를 쭉 듣다가 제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인지를 제가 이제 깨닫게 된 것이죠. 그 순간 정말 창피한, 정말 가만히 생각만 해도 얼굴이 벌게질 수밖에 없는 그 모든 과거의 죄들이 갑자기 생각이 쭉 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날 밤 제가 <laughs> 기숙사, 그때는 이제 저희 기숙사 지하에 온돌방이 있었는데 거기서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너무 부끄럽고 너무 창피하고 하나님 앞에 이 죄가 너무 무서워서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그때 제가 제일 <laughs> 영적으로 충만했던 것 같습니다. 죄사함의 은혜. 아, 내가 그 더러운 죄에서, 그 무서운 죄에서 건짐을 받았구나. 그 육체의 고통보다, 육체의 괴로움보다, 형편의 어려움보다 내 영혼이 죄에 빠져서 하나님을 멀리하고 죄와 가까이하여 사망을 향하여 나아갔던 그 저의 모습, 그 저의 죄된 상태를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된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눈물로 회개하였던 이제 그런 경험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갈수록 참 사람이 악하여서 무뎌져요. 자꾸 무뎌집니다. 죄가 익숙해지고 더 이상 죄가 고통스럽지 않고 더 이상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음이 아무렇지도 않은, 죄가 아무렇지도 않은 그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것이지요. 그게 우리의 영, 우리의 영혼이 그게 무뎌지는 겁니다. 그게 아무렇지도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전혀 아무렇지도 않은, 점점 메말라가고 죽어가는 그러한 상태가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한 제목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며 죄사함, 그 회개의 그 자리에서 우리가 떠나지 않기를 하나님 앞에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는 오늘 본문에 나온 다윗의 기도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훨씬 더 확실합니다. 우리가 이제 그걸 놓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우리는 이 죄, 죄의 문제에 대해서 실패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우리는 죄를 본성적으로 즐거워하기 때문이지요. 먼저는 죄의 심각성을 잘 깨닫지 못합니다. 아, 이게 뭐가 어때서, 뭐 이거 한 번이 어때서, 남들도 다 하는데. 죄를 지으려는 변명의 수는 무수히 우리에게 쏟아져 나옵니다. 예, 그렇죠, 권사님? <laughs> 죄를 짓게 하는 변명들, 죄를 지어도 되는 이유들은 무수히 쏟아져 나옵니다. 그만큼 우리가 죄의 심각성을 깨닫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도 그 죄를 잘 이기지를 못합니다. 그 죄를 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야 하는데 회개의 자리에 나아가는 것도 힘들고 회개의 기도를 할 때도 우리가 온전히 하지 못하고 기도하고 나서도 또다시 죄를 짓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힘으로 내 기도만으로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죄를 이기는 것도 사실은 불가능합니다. 우리가 가장 잘 알잖아요. 내가 아무리 기도 많이 하여도, 내가 아무리 결단하여도 그 죄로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에게 놀라운 소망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의 죄 사함을 위하여서, 우리가 죄에 대해서 이기게 하시려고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늘 기도하는 분이 계신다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하여서 우리가 죄를 이기고 우리가 죄를 극복하고 우리가 죄를 승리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하여서 늘 기도하는 분이 계십니다. 죄로 인하여 넘어지고 쓰러지며 육체의 고통과 영혼의 번민 가운데 늘 괴로워하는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늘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시는 분이 계세요. 여러분, 그게 누굴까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회복을 위하여, 우리의 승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늘 기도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서 이 모든 고통, 죄의 고통을 다 짊어지셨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모든 연약함, 고통을 우리 주님이 다 아세요. 우리가 얼마나 쉽게 넘어지고 넘어질 때 얼마나 고통하고 그 고통이 얼마나 큰지 우리 주님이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연약한지 우리 주님이 다 아세요. 왜냐하면 우리와 같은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죄 없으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과 고통을 짊어지심으로 우리에게는 그 고통이 다가가지 않도록, 우리는 그 고통을 겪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주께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죄를 이기고 참으로 죄로부터 자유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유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오직 예수님만 바라봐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 붙잡아야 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그 죄를 이기게 하시며 그 죄의 모든 영향력, 고통으로부터 건지사 회복시켜 주시고 강건하게 하시는 그 예수님만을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잠시 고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고통할 수 있습니다. 잠시 우리가 육체가 아플 수가 있고 잠시 우리의 마음에 고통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이 우리를 완전히 죽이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영생을 결코 빼앗을 수가 없습니다. 왜요? 예수님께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잠시 죄 가운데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잠시 죄의 유혹을 받아서 쓰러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죄악이, 그 죄악이 우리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결코 끊을 수 없습니다. 왜요? 그 죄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그 쓰러짐에서 우리를 일으키시는, 그 죄의 저주에서 우리를 건지사 구원하시는 그리스도의 사랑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며 고치시는 주님의 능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 이름으로 기도합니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모든 은혜를 이루시기 때문이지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힘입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바로 이 놀라운 회복의 은혜를 우리의 영혼과 육체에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벌써 이틀이나 지났습니다. <laughs> 새해가 시작된 지. 여러분, 새해에 우리의 기도가 또 조금 바뀌어야겠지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기도가 조금 더 성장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영혼의 건강, 우리의 영혼의 상태에 더 많은 관심과 기도를 우리가 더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의 육체의 건강, 육체의 평안만이 아니라 우리의 영혼이 주님 안에서 죄를 이기며 죄를 극복하며 주님이 허락하신 그 거룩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도록 우리의 영혼을 위하여서도 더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죄를 이기고 의를 기뻐하는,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하는 믿음의 삶, 믿음의 열매를 우리가 더욱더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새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죄를 이기는 이김이, 거룩의 열매가 우리의 영혼이 회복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뻐 찬양드리는 그 놀라운 은혜가 올 한 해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다윗이 육체의 고통에서 자신의 영혼의 고통을 보았듯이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영혼의 상태에 더 많은 관심과 더 많은 기도를 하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죄에 대해서 둔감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죄에 대해서 민감하게 하시며 우리의 죄를 주 앞에 내려놓고 죄를 이기는 그러한 믿음의 승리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이김을 주시는 오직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의 은혜 의지하여 죄를 이겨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